어, 지금 이제 가지고 온 영상은 다 봤고요. 시간이 있으니까 우리 집 한번 찾아볼까요? 구글 지도. 구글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빨래터 한번 찾아가 볼게요. 오, 많이 바뀌었네. 여기가 빨래터인데요. 맹겐보이 뱀부홍 새마을 빨래터라고 정확하게 써놨고요. 그 다음에 맹겐보이 새마을 공원이라고 한글로 정확하게 써놨고요. 여기도 써놨어요. 모르집이라고 한글로 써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무슈 아내 하우스라고 요거는 프랑스어로 써놨네요. 무슈 아내 하우스. 그 다음에 세네갈 새마을 회관, 이것도 한글로 써놨고요. 야, 우리가 가서 했는 게 지금 많죠. <laughs> 이게 전부 우리가 했는 겁니다. 어우, 뿌듯한데? 한글로 다 써주셨어. 아우, 감사합니다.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진짜 감사하고요. 자, 이거를 다른 걸로 지금 바꿨고요. 빨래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잘 나와 있네요. 이게, 예, 맞습니다. 바람님, 뱀부홍님께서 세네갈에 큰 흔적을 남기셨네요. 네, 이게 뱀부홍이 만든 빨래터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맹겐보이 뱀부홍 새마을 빨래터라고 써놨습니다. 거의 뭐 최초죠. 마을에 빨래터가 있는 마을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아마 이것도 세계 최초일 겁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대나무, 지금 뱀부홍, 뱀부가 대나무잖아요. 우리 홍 선생님께서 대나무를 이 사막 마을에 성공을 한다면 이것도 세계 최초죠. 제가 대나무를 뭐 사막에 다니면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굉장히 대나무가 쓰임새도 많고요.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관심도 크고요. 지금 여기가 배가 하얀 거요. 보이시나요? 하얀 배가 여기 들어가는 뱃길인데요. 여기가 맹겐보이 마을이고요. 여기는 왈로프족이고 여기는 강 건너 마을인데 여기는 뿔족입니다. 유목민들이 살고요. 그래서 여기 연결하는 통로로 배가 가는데 여기 사이즈를 보시면 여러분 요 사이즈가 굉장히 좁아요. 요, 요 통로가 굉장히 좀 좁은데 여기 연이 계속 커오니까 정말 배가 다니기 힘들 정도로 좁거든요. 그래서 마을에서 저기 포크레인 한 대를 크게 불러 가지고 여기 이 통로를 넓힌 것 같아요. 큰일 했는데 진짜 우리 촌장님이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큰일을 했어요. 자, 보시면 보이시나요? 여기 통로가 과거에는 요 배 한 대만 들어갈 정도로 아주 좁았는데 지금은 여기 지금 널찍해졌어요. 이쪽이 굉장히 널찍해졌어요.
갑자기 바뀌었네. 옆에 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연이고요. 어, 너무 좋아졌어. 이 하나하나 바뀌네요. 제가 없어도 맹겐보이 주민들이 알아서 하나하나 바꾸어 잘 나갑니다. 저 이런 재미로 이런 거 보면서 삽니다. 마을이 변화되는 모습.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크게 막 변화되지는 않지만, 아까 한 분께서 뭐 올리셨, 올리셨던데, 바람님께서 올리셨네. 항상 보면 청소 수준에 머무네요. 어, 뭐 청소라도 하는 게 어디예요. 청소 안 하, 대부분 다 청소도 안 하는데, 저는 청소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뭐 청소 수준이 아니라 여기 완전 길을 넓혔잖아요. 백길을 완전히 넓혀버렸네요. 여기에, 여기에 완전히 뭐 거의 한강이 됐어요. 이렇게 커졌어요. 대단하다, 이거는. <laughs> 지금 맹겐보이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있는데요. 이런 변화를 보는 게 저는 굉장히 기쁘고요. 김도환 선생님, 홍 선생님, 거룩한 사업 기대됩니다. 네. 빨래터에 대나무 숲을 조성하면 좋을 듯. 네, 아주 좋겠죠. 추영대 선생님, 솔직히 저는 맹겐보이가 너무 더워서 정말로 힘든 날씨가 견뎌내고 하시는데 환경이 최악이라 생각합니다. 야, 네, 진짜, 진짜 맞죠. 우리가 영상 보면 저기가 얼마나 더운지 감이 안 오잖아요. 아, 진짜 막 한 오십 도 될 때는요, 거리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우리나라 원래 뭐 엄청 더웠잖아요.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가까이 됐는데, 그래도 제가 오후 두 시, 세 시에 나가보면 거리에 사람들이 다니더라고요. 어, 다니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맹겐보이는 어, 한 세 시, 네 시 되면 오십 도 가까이 올라가잖아요. 한 명도 없어요. 거리에 다니는 사람이. 거리에 다니면 뭐 <laughs> 수명을 재촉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사막마을에 사는 사람들이 평균 수명이 한 오십밖에 안 돼요. 그게 아마 제가 보기에는 기온 탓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물론 뭐 말라리아라든가 그것 때문에 어린이 사망률이 많아, 많다, 뭐 그것도 들어가지만, 그거 없더라도 아마 온도 차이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온도 차이가, 특히 밤과 낮의 온도 차이가 여기는 거의 한 이십 도, 많으면은 이십오 도 정도 되거든요. 이 사람이 견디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지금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가을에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제일 심하거든요. 여러분들 그 아홉 시 뉴스 끝나고 날씨 예보 보세요. 우리나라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얼마나 되는지 십오 도를 안 넘어요. 그래도 힘들다고 하잖아요. 그래도 <laughs> 십오 도도 안 넘는데. 근데 세네갈 맹겐보이는 이십오 도라니까요. 이십오 도 온도 차이가. 그러니까 사람이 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사람뿐만 아니라 뭐 다른, 다른 동물들도 사실 살기가 힘들고요. 여기 있는 동물들도 제가 보기에는 평균 수명이 아마 한국의 동물들보다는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될 거예요. 동물들의 수명을 조사한 연구는 없지만 진짜 동물들도 살기 힘들고요. 더군다나 또 사막의 모래 폭풍 시즌에는 그 사막 모래를 다 맞아야 되거든요. 눈이나 코, 입, 진짜 여기 구멍이랑 구멍에는 다 들어가요, 모래가. 그것까지 마-, 맞으면 수명이 높아질 수가 없죠. 여러분 이제 축구 얘기 한번 해볼까요? 오늘 저녁에 열한 시인가요? 우리가 축구를 하는데 월드컵 삼 차 예선전입니다. 아, 이동철 선생님, 박사님 얼굴이 세 달 만에 이십 년 젊어진 것 같아요. 포동포동. <laughs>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피부로 느껴요. 여기 한국에 살 때하고 세네갈에 있을 때하고 정말 막 피부로 느끼거든요. 그만큼 사막 지역이 살기 힘들다. 자, 오늘 우리가 요르단, 요르단하고 축구를 하는데요. 저도 축구에 관심도 많고 또 이쪽 지금 중동이 뭐 거의 매일 뉴스에 나오잖아요. 전쟁하는 뉴스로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심각한 지역이고요. 와, 진짜 이런 데서 어떻게 사는지 몰라. 오늘은 우리 국가대표팀이 요르단의 수도 그 암만에 가서, 여기가 암만입니다. 여기서 하는데 얼마 전에 그 뉴스에 야, 여기 지금 전쟁하는데 가겠냐 이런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뭐 요르단이 비-, 직접 전쟁을 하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좀 위험하다. 자, 왜 위험한고 하니 그 기사에 의하면 이렇게 써놨어요. 자, 여기가 이란입니다. 이란이고 여기가 이스라엘이잖아요. 그 이스라엘이 레바논하고 전투를 하는데 갑자기 그 이란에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미사일을 일로 이백 발을 날렸어요. 그 이란 본토에서 날린 거죠. 본토에서 이스라엘로 뭐 한두 발도 아니고 무려 이백 발을 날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보복을 하겠다. 특히 핵시설 쪽으로 다시 이쪽에 미사일 공격을 하겠다. 이렇게 막 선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축구가 왜 위험하냐면 여기 가운데 여기가 요르단이거든요. 우리 축구, 축구 경기장이 여기서 하는 거야. 그 일로 만약에 미사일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공중에서 이게 요격을 시킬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스라엘까지 국가까지 안 오고 이스라엘을 공중에서 요격을 시키는데 잘못하면 이제 요르단 상공에서 요격이 되면 그게 축구 경기장까지 떨어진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그런 기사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물론 뭐 그럴 일이야 잘 없겠지만, 아, 근데 요르단이라는 나라도 보면 진짜 놀라운 게 이게 다 산이거든요. 여기도 사막지대는 사막지대인데 우리가 이제 사막을 모래만 사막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이제 모래보다도 이런 그 암바위, 바위 사막이 되게 많아요. 세계에는. 여기 보세요. 여기가 다 사막이잖아요.
예, 여기가 다 사막이에요. <laughs> 지금 여기가 먹, 먹을 것도 없죠. 이게 전부 사막, 비가 안 오는 사막인데요. 우리가 사막을 정의할 때는 강수량 가지고만 하거든요. 강수량 일 년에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하를 우리가 사막이라고 부르자 라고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다 사막이고요. 이 사막인데 여기는 다 바다, 저 바위예요. 바위 사막. 요르단도 마찬가지고요. 고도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뭐 기본 거의 구백에서 천 미터고요. 지금 오늘 축구 경기가 열리는 이게 암만, 암만의 경기장 한번 가볼까요? 아, 요르단이 이게 수도가 완전히 계획도시네요. 계획도시. 도로가, 도로가 막 쫙 멋있어요. 도로가 멋있고, 인터내셔널 찾아보겠습니다. 자, 암만의 인터내셔널 스타디움 한번 검색을 해보면, 아, 여기네요. 네. 오늘 저녁 열한 시에 여기서 이제 축구를 하는데요. 어, 축구장의 그 해발 고도가 어, 구백이십칠 미터로 나오네요. 자, 여기가 이제 구백이십칠 미터예요. <laughs> 야, 대단하다. 오늘 그 여기서 우리 국가대표팀이 이제 요르단하고 하는데요. 음, 굉장히 이게 주목이 됩니다. 왜 주목이 되냐면 우리가 올해 요르단하고 붙었는데 졌어요. 아시안게임에서 여러분 진 거 다 아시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붙었는데요. 카타르에서 붙었잖아요. 졌어요. 졌는데 이번엔 뭐 설욕전이 되겠죠. 이긴다면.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지금 한국축구협회라든가 감독 선임 과정에 문제가 있다. 이것도 발표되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고요. 특히 또 우리의 호프 손흥민이 또 오늘 출전을 못하고요. 굉장히 좀 어려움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길지 질지는 모르겠는데, 아, 김의인 선생님, 조르단, 예. <laughs> 아, 잘 표현해 주셨네요. 사실 요르단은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만 요르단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제가 태국에 있었는데요. 일월 달에, 축구할 때 일월 달에 제가 태국에 있었는데, 사람들은 여기를 조덴이라고 불러요. 조덴. 제가 조덴이라고 해가지고 처음에 못 알아들었어요. 조덴이 뭔 말인지. 영어로 쓰면 이렇잖아요. 영어로 쓰면 정말 조덴입니다. 조덴. 우리나라만 이상하게 이걸 요르단이라 그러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여기 이 강이 있잖아요. 이 강이 이렇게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로 흘러 들어가는 이 강이 있는데, 이 강 이름이 조단 리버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걸 요단강이라고 불러요. 한국만. 그러니까 좀 그것도 좀 웃겨요. 그 이 나라 이름은 요르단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강 이름을 요르단 강이라고 하든지, 나라 이름은 요르단이라고 하면서 또 강을 부를 때는 요단강이라고 하거든요. 한국에 오면 뭔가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나요. <laughs> 한국 스타일로 그냥 바뀌어버려요. 이거는 조단이고 여기는 조단 리버입니다. 오늘 진짜 열한 시 많은 분들의 이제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뉴스를 한번 보니까요. 이천수가 또 이런 말을 했네요. 이천수가 단언을 했는데 월드컵 예선 이 연패 하면 홍명보는 무조건 바뀐다. 감독이 바뀐다는 거죠. <laughs> 지금 홍명보가 정말 운명의 이 연전을 요르단하고 한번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라크인가요? 바로 십오 일 날 또 뭐 경기를 하더라고요. 이라크 맞네요. 자, 십 일과 십오 일에 각각 요르단과 이라크를 상대로 삼 차전, 사 차전 예선전을 치르는데요. 지금 뭐 축구협회도 욕 얻어먹고 있고, 특히 우리 홍명보 감독도 아주 많은 욕을 얻어먹고 있죠. 진짜 우리 홍명보 감독은 이 마인드를 바꿔야 돼. 제가 보니까 이 홍명보 감독이 뭔가 좀 착각을 하는 것 같아. 지금 우리나라는 여기 사활을 걸고 진짜 매진을 해야 되거든요. 이 사람이 지금 이십억을 받잖아요. 이십억을 받는데 자기가 인터뷰에서 나는 봉사하겠다 그랬거든요. 봉사하겠다. <laughs> 아니, 이십억을 받는데 무슨 봉사야. 제가 보기에는 봉사가 아니에요. 이십억을 국가 세금으로 우리나라 축구 감독에게 이십억을 준다는 거는 네가 책임을 다해야 된다. 책임과 의무가 있다. 이걸 지금 강조하는 건데, 아니 홍명보는 대뜸 그냥 나는 봉사하러 가겠다는 거예요. 아니 봉사는 책임이 없잖아요. 봉사는 의무도 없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뭐 세네갈 가서 봉사 안 한다고 해서 국가에서 나를 자르거나 나를 비난하거나 하지 않아요. 근데 홍명보가 예를 들어서 이십억 받고 오늘 만약에 요르단한테 지고 그 다음에 이라크한테 졌다. 그러면 국가가 대반 자르겠죠. 이건 봉사가 아니야. 이 홍명보는 뭘 착각하고 있어. 자기는 이십억 받고 지금 봉사하러 간대요. 봉사. 비행기도 국가에서 공짜로, 국가에서 나라 세금으로 공짜로 태워주고, 어, 음식, 그 다음에 뭐 가면 또 호텔 이런데 뭐 A급 호텔에 묵을 거 아니에요. 다 국가 예산으로 우리가 낸 세금으로 먹고 자고 할 거면서 거기다가 플러스 이십억까지 받아. 그 이게 무슨 봉사야. 저 전혀 진짜 착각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직업이고요. 직업에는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데 홍명보는 그럴 마음이 없는가? 나는 이런 거 보면 아 진짜 막 어떻게 열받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혹시 우리 방송 듣는 사람들 중에 홍명보 팬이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저도 뭐 축구 팬의 한 사람으로서 아 이거는 아니다, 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건 자기가 정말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목숨 걸고 이번 월드컵 삼 차, 사 차 꼭 이기겠다, 어? 이렇게 인터뷰를 해도 모자랄 판에 자기는 봉사하러 가겠대. 뭐가 이게 봉사야? 어? 나한테, 나, 나에게 그러면 이십억 주지. 내가 저 세네갈 가서 봉사하그러.
돈을 받으면 봉사가 아니죠. 돈을 받으면 직업이죠. 그 일을 하고 하라고 국가에서 우리가 낸 세금으로 돈을 이십억이나 주는데 그걸 봉사라고 표현하면 되나요? 우에스키나 그건 그거고 축구는 이겨야 되겠죠. 오늘 한번 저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김의은 선생님, 손흥민도 없어서 순수 홍명보 실력을 보는 거죠. 네. 그죠. 한 달에 이억씩 받으면서 무슨 봉사예요. 어? 출장비는 또 따로 다 줄 거 아니에요. 비행기 타는 값, 어? 거기서 먹고 자는 값, 그 안에서 또 교통비, 이런 거 다 국가에서 세금으로, 어? 운영위원회에서 다 해줄 거고, 자기는 또, 응? 그 외에 이십억 받고. 홍명보 국가감독 자격증도 없다고 본 것 같은데요. 그죠? 자격증도 없고, 그래서 이게 선임 논란이 많이 되고 있고요. 네, 주유경 선생님, 독일어에서는 제이를 오로, 영어는 지읒으로 발음해서 여호수아는 독어, 조수아는 영어 발음이라 그래서 그런 걸로 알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좀 국가 이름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좀 통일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외국에 나가면 좀 따라 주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만 요르단 이러면 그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요르단이라는 단어 자체를 몰라요. 또 왜 요르단이라 하면서 또 강 이름은 또 요르단 강이라고 안 하고 또 요단강이라고 하죠. 우리나라는. 그건 또 전혀 다른 문제잖아요. 요단강 하면 아무도 몰라요. 세상 사람들이. 그죠? 차라리 박사님께 이십억을 드리는 게 정말 봉사 잘 하실 텐데. 그죠? 저한테 이십억 주면 내가 가서 봉사 정말 잘 할 텐데. 아, 나 이거 보면서 조금 열받았어요. <laughs> 인터뷰 보면서. 세상에 돈 이십억, 우리가 낸 세금을 이십억이나 받으면서 봉사하러 간다는 게 말이 돼요? 책임을 다하러 가야 되죠. 참 위험하긴 위험합니다. 이제 손흥민이 있을 때도 우리가 졌는데요. 에, 요르단이라는 나라가 참 축구도 잘하게 생겼어요. 이, 이런 고지대에서 이제 연습을 하고 태어나고 했, 했으니까 뭐 기본 여기 해발 천 미터 되는 지역이 너무 많거든요. 요르단은. 보시면 뭐 농지가 하나도 없잖아요. 이, 이 요르단이 또 땅은 되게 커. 이렇게 큰데 보면 농지도 없고요. 야, 이렇게 먹고 살 것도 없는데 참 힘들게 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면 갈릴리 호수에서요. 사해, 사해는 뭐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사해는 이스라엘도 반을 가지고 있고 이제 요르단도 반을 가지고 있고요. 사해는 관광지로서 아주 유명하기 때문에 그 요르단의 주 수입원이 여기 관광이라고 합니다. 관광. 그리고 또 성지순례, 요르단 여기 강가 여기 어디쯤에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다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 성지순례를 또 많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관광 수입으로 많이 먹고 살고 있고요.
나온 김에 조금만 더 보면 제가 한번 공부를 해봤어요. 그 올해 일월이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아시안컵에서 이 대 이로 비기고 이 대 이로 비겼는데 예선전에서는 이 대 이로 비겼는데 또 사 강에 올라가서 또 붙었는데 그때는 이 대 영으로 졌어요. 졌어, 져가지고 우리는 그때 사 강에 머물렀고요. 요르단은 결승까지 올라가서 카타르에게 져가지고 준우승을 했거든요. 요르단이, 요르단이 대단한 팀이야. 무시하면 안 되는 팀이고요. 이게 피파 랭킹은 비록 낮지만 음, 한국은 원래 그냥 일 패 일 무 아주 성적이 안 좋아요. 그래서 상당히 좀 힘들 걸로 저는 예상되는데, 다행인지 불행, 불행인지 모르는데 요르단의 주전 선수 두 명이 다쳤어요. 다쳐가지고 주전 두 명이 오늘 경기에 출전하지 못할 것이다. 이런 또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아, 네, 김희연 선생님, 요르, 요르단 축구 순위가 육십팔입니까? 오, 육십팔이 많이 올랐네요. 한국은 뭐 이십, 이십 위권이잖아요. 보면 요르단은 경제는 뭐 서비스업, 아까 말씀드린 관광 쪽에 좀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보면 고대 도시 페트라, 그 다음에 사해, 제라시 이쪽이 아마 관광지로 유명한 것 같아요. 일 인당 지디피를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기준인데요. 요르단이 약 사천 불, 그 사천 불이면 아시아권의 그 베트남 정도거든요. 베트남하고 비슷한 것 같고, 이웃나라 보면 이집트가 삼천육백구십팔 불, 그 요르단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이집트가. 근데 레바논 지금 한참 전쟁 중이잖아요. 아, 저는 레바논이 일 인당 지디피가 이렇게 높은 줄 몰랐어요. 거의 만 불 가까이 구천 불까지 갔다가 전쟁을 하니까 지금 뚝 떨어졌죠. 아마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지금은 아마 요르단보다도 훨씬 더 떨어졌을 거예요. 그 매일 뭐 미사일이 폭격하고 하는데 경제가 돌아갈 리가 없겠죠. 요르단은 약 한 사천 불 수준으로, 뭐 세네갈이 천오백 불 수준이니까요. 뭐 세네갈에 비하면 뭐 아주 잘 살고 있죠. 예, 그래서 산업을 보면 가축 산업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주로 양과 염소, 주로 유목민들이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작물은 잘 안 되는데 이제 밀하고 보리 그리고 토마토를 좀 심는 모양이고요. 물이 워낙, 워낙 없다 보니까 점적 관계의 기술은 발달한 것 같고요. 뭐 요르단이 세계에서 가장 물이 부족한 국가 중에 하나다, 이렇게 <laughs> 써놨어요. 진짜 물이 없, 없겠죠. 막 전부 해발 천 미터니까. 과일로는 과일, 채소, 올리브가 있고요. 올리브, 올리브 오일과 같은 특정 농산물도 수출합니다. 아, 올리브는 또 잘 되는 모양이네. 아, 한국은 피파 랭킹이 이십삼 위군요. 아, <laughs> 요즘은 피파 랭킹만 보면 한국이 아주 축구를 잘하는데 실제로 뭐 우리가 팔레스타인한테도 졌잖아요. 아, 진짜 이 팔레스타인은 여기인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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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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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거든요.
여기는 뭐 국제적으로 유엔은 여기 팔레스타인을 이렇게 나라로 인정도 안 하고 있잖아요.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서 아예 지도에도 보면 팔레스타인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냥 가자 지구 요거예요. 가자 지구. 근데 팔레스타인한테도 우리가 영 대 영으로 비겼고요. 한국 축구가 진짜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김의현 선생님, 전 요번에 졌으면 합니다. 축구협회 다 바꿔야 합니다. 그죠? <laughs> 그죠? 저도 진짜 아, 축구협회 너무 문제 많아요. 축구인들도 다 알고 축구 관계자들도 다 알고 팬들도 다 아는데 그게 왜 안 바뀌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아, 미생 촬영지 요르단? 아, 그래요? 아, 미생 촬영지라고요? 아, 그건 저는 몰랐네요. 근데 팔레스타인이라는 나라가 여기 요거, 요거 옛날에는 여기를 성경에는 여기를 블레셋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나라가 옛날에 굉장히 강했어요. 여기 지중해가 있기 때문에 이 무역을 통해서 옛날에 뭐 벌써 철기 문명을 아주 빠르게 도입을 했고요. 그래서 과거에 왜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 여기서 탈출하잖아요. 근데 원래 여기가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가면 바로 이스라엘인데 이 길로 못 가고요. 실제로 탈출할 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래 가서 이쪽으로 들어가거든요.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가거든요. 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바로인데요. 어, 이쪽으로 가면 뭐 한 삼 일만 하면 갈 것 같은데 사십 년이나 걸렸잖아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지금의 팔레스타인 이 나라가 너무 강한 거예요. 그 일로 이쪽으로 가면 여기 전쟁해가지고 블레셋을 이길 수가 없죠. 블레셋이 그냥 다 멸망을 시켰겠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야, 그쪽으로 가면 위험하니까 일로 빙 돌아가라. 그래서 여기 시내산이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을 시키잖아요. 전쟁에 이길 만큼 훈련을 시키고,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수많은 전쟁을 거쳐서 이쪽으로 가서 이제 나라를 회복을 하는 그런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이 팔레스타인이 도대체 얼마나 강했길래, 옛날에 블레셋이 얼마나 강했길래 <laughs> 이쪽으로 못 가고 바로 못 가고, 야, 진짜 놀랍죠. 그런 것도 보면 우리가 축구가 팔레스타인하고 영 대 영으로 비긴 게 다 이유가 있구나 이런 <laughs> 생각도 한번 들기도 합니다. 나라는 뭐 비록 나라도 이름도 없고요. 정말 가자 지구라고 불리지만 팔레스타인이라는 나라가 참 어마어마하다, 어마무시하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